이현찬 전 서울시 의원이 제7대 은평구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으로 취임했습니다. 공공시설에 대한 주민들의 수요가 늘면서 공단의 책무가 더 중요시되고 있는데요.
네, 스튜디오에 모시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직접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취임하고 이제 한 달 정도 지났죠?
그렇죠. 이제 한 달, 네, 이제 됐습니다.
예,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하고 이제 과거 시의원일 때 느꼈던 지역의 문제점들과 시설공단의 이사장이 돼서 느껴지는 어떤 체감적인 문제점들, 뭐가 좀 다른 점이 있을까요?
네네. 네네. 이제 제가 이제 구의회라든가 서울시에 있을 때는 이제 예산을 확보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했고, 또 우리 그 집행부의 감독이라든가 감사 역할을 하다가 이번에 이제 은평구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으로 오면서 보니까 이제 우리는 적은 예산으로 공공시설을 관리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제가 와서 보니까 우리 은평구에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그렇게 넉넉지 않은 그런 예산으로 공단이 이제 예산을 지원받아서 운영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우리 구민들이 시설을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좀 최근에 있었던 이태원 사고와 관련해서 좀 시민들이 우리 사회의 안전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지금 높아져 있는 상태지 않습니까?
네네.
은평구 역시 마찬가지일 텐데요.
네네.
이 은평구의 어떤 공단에서 관리하고 있는 시설들의 안전 시스템이 어떻게 구축이 돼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네. 이번에 이제 그 우리 이태원 사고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런 불행한 참사라고 생각하고요. 희생자들의 그 아픔을 함께 갖고 와야 되는 그런 이제 우리 국민의 아픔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공단에서도 이제 그 예전에 이제 금년 1월 27일 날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만들어졌잖아요. 그것과 관계없이 안전은 우리한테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우리 주민들은 마찬가지고 또 우리 공단 가족들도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이제 기구를 다루는 그런 이제 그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한테도 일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오늘 다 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강행해서 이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거나 이런 것은 절대로 안 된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또 두
네.
예.
번째는 이제 제가 현장을 직접 다니면서 그분들한테 안전에 대한 매뉴얼이라든가 또 우리 교육을 통해서 그분들이 그 근무 환경이 나쁘지지 않도록 이렇게 안전에 대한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은평구에서 또 이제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과제들 중에 하나가 바로 주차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역상의 언덕도 좀 잦은 편이고요.
그렇죠. 네네.
거주자 우선 주차를 두고 주민 간의 갈등도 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십니까?
그게 이제 그런 부분들이 뭐냐면은 지금 현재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이제 많이 성행이 되면서 그 부분은 이제 우리 은평구뿐 아니고 우리 서울시 전체가 해당되는 사항인데, 그러다 보니까 거주자 우선 주차제가 많이 이제 기획선이 줄어들겠죠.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같은 경우는 병원이라든가 학교 또 교회라든가 이런 거하고 이제 협력을 통해 가지고 지금 현재 15개의 그 기관하고 우리가 이제 그 MOU 체계를 통해 가지고 지금 현재 한 155군데 이렇게 아마 주차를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앞으로도 또 그런 걸 대대적으로 이제 더 많은 기관하고 협력 체계를 이뤄 가지고 거주자 우선 주차를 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또 하는 반면에, 또 두 번째는 이제 공정하게 투명하게 이제 그 거주자 우선 주차제 제도를 운영해 가지고 주민들이 이제 순서에 의해서 이렇게 그 주차 기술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체계적으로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안전과 또 주민들의 생활 편의에 관한 말씀을 들어봤는데 은평구에서 관리하고 있는 공공시설물 그리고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해서 앞으로 이제 이사장으로서 어떤 계획들 갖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네네. 네네. 네. 지금 이제 제가 그 4대 경영 방침을 말씀드린다 그러면 우리 혁신 성장이라든가 또 공감 경영, 또 상생 경영이라든가 또 아까 말씀드린 안전 경영을 통해서 우리 은평 구민하고 보다 이제 더 밀접하게 관계를 개선하고 또 경영을 운영함에 있어서 국민들의 의견이라든가 이런 것도 수렴을 해서 은평 구민들이 뭘 원하는지 또 공공시설을 이용하는데 뭐가 불편한지, 특히 이제 공공시설은 주민 복리 차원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분들이 주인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주인인 시설을 우리가 관리해주는 공단인 만큼 저희는 그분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또 환경 뭐 여러 가지에서 안전 이런 부분까지도 저희가 빈틈이 없이 세심하게 살펴서 그런 부분들을 만족할 수 있도록, 그리고 국민들이 공단을 이용하는데 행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관련해서 말씀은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은평구 시설관리공단 이현찬 이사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